좋아, 예정대로군.
뭐가 예정대로라는 거지? 그 수상한 행색은 기억에 있군.
검은 양 팀인가?
너희들이 차원종을 불러들인 건가?
그렇다. 그리고 이제 다음 작전을 진행할 예정이다. 바로 너희들, 검은 양을 제거하는 작전 말이다.
잡았다! 예, 이 맛이야. 모두 가자!
좋아, 시간이 됐군.
무슨 시간이 됐다는 거지? 약 시간이라면 아직 멀었는데.
이 배에 설치한 폭탄이 폭발할 시간 말이다. 나나 차원종들한테 신경을 쓰느라 폭탄에 대해서는 신경을 못 썼을 테지.
뭐? 폭탄? 이봐, 진심이야?
그럼 잘 가라, 검은 양. 유니온의 흉측한 날개와 함께!